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트레쉬입니다. 네, 이렇게 카메라 방송 오랜만이죠? 네, 오늘은 제가 한번 내일은 실험왕 에어 로켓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네, 일단 이게 로켓 하고 이제 이걸 힘차게 밟으면 이게 후 날아가요. 네, 설명서는 이렇게 다 있고, 이 책을 사신다면 이 설명서를 보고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번 장전을 하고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로켓을 이렇게 꽂고, 그다음에 여기를 딱 잡아주고, 이제 보면 이렇게 하고 있고, 네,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헐. 아까 무슨 소리냐면 에어로켓이 이렇게 날아가고 있는데 피 딱 치고 떨어지는 소리였어요. 네. 그리고 책에 나온 말을 보면 에어로켓이 엄청 강력해가지고 100m 이상은 날아간대요. 네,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나중에. 네. 자, 이렇게 일단 오늘은 에어로켓 날리기 였고요. 이게 생각보다 좀 시끄러워요. 씨. 네, 생각보다 일단 시끄럽고, 그리고 이게 엄청 많이 밟는데 이렇게 공기가 안 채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불편한 점이 있어요. 그렇다고 또 입으로 불면 여기 하면 여기 테이프가 좀 약하게 붙어 있으면 공기가 이렇게 빠져나와가지고 발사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시끄러워가지고 그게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장점인가? 네, 오늘은 한번 에어로켓 날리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네, 생각보다 좀 재밌네요. 시끄러워서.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
자, 보너스 들어갑니다. 자, 이 이렇게 해서는 보다시피 여기가 약간 뾰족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걸 밟으면 얼굴에 튕기잖아요. 그럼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 실험 같으면 됐다 위험하기 때문에 가면을 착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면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건데요. 이게 지금 이제 이렇게 안경 벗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됐다. 어떠신가요? 자, 한번 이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아, 잠시만, 겁나는데. 이제 갑니다. 잠시만, 발사가 왜 안 돼? 일단 카메라 들고 있으면 불편하니까 여기다 두고 일단 안경! 자, 갑니다. 뭐야? 뭐지? 오케이, 일단 공기를 채웠습니다. 공기 채우고, 자, 다시 얼굴 맞아보기. 네, 여러분들. 안타깝게도 보너스는 여기에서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발사가 안 되고 갑자기 엄청 세게 누르는데 아무래도 문제가 있는 것 같으니까 이번 보너스는 다음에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다음에 한번 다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fidget spinner 진품과 가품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